안녕하세요. 비엠입니다. 제가 이제 새년이잖아요. 아직 3달 넘었는데 이제 3월달이죠. 이제 3달 넘었는데 그래도 제가 이제 다이어리를 샀어요. 그래서 다이어리 소개를 해볼 거예요. 네. 다이어리는 이렇게 쿠키 다이어리입니다. 아시죠? 되게 귀엽던데. <laughs> 네, 쿠키 다이어리를 샀습니다. 제가 3월달부터 새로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2월달 중간쯤에서 다이어리 살 걸 했는데 그게 중간에 사버리면 그래가지고 새로 달 나오는 날에 제가 알림장 같은 것도 사러 가는 김에 다이어리도 샀습니다. 가격이 5,000원 했던 것 같아요. 두께는 두꺼운데 가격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또 그렇게 싼 편도 아니었죠. <laughs> 네, 이렇게 하얀색인데 뭔가 살짝 베이지색 그런 것 같아요. 일단 첫 장을 넘겨보면요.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는 미키마우스 같은 쿠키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제가 이제 6학년이 올라갑니다. 말씀드렸나? 하여튼 이것도 있는데 이게 첫 페이지예요. 이게 무슨 무늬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있고 뒤로 넘어가 보면요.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있어요. 이거는 행사 같은 거? 그럴 때 적으면 한눈에 알아볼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적는 것 같고요. 꼭 중요한 것만. <laughs> 네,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는 먼저 제가 3월달을 이런 식으로 다 적어놨어요. 여기에는 이렇게 this month <laughs> 발음 꾸졌죠? <laughs> 여기는 3월달 이거 달수 적는 것 같고요. 이거 3월달이라고 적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6학년 8반이 돼요. 아쉽네요. 5학년이 제가 제일 좋았어요. 내일 되면 6학년이 시작된다. 5학년이 좋았는데 우 하면서 6학년 8반이 됐습니다. 제가 마여가지고 마여서 6학년 8반입니다.
네, 이거는 뭐냐면요. 제가 여기 쓰다가 여기 긁혀가지고 그냥 이런 표시해놨어요. 긁힐 때 대처 방법. <laughs> 그리고 뒷장으로 넘어가 보면은 이게 29일 이렇게까지밖에 안 돼가지고 여기에도 썼습니다. 30, 30일. 그리고 이런 식으로 다양한 무늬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뒤로 가보시면 또 이렇게 또 새로 그게 시작되면은 이런 표지가 나온 것 같아요. 여기 뒤로 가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달을 적는 거고요. 네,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예요, 여기는. 그래서 저는 체크를 했고요. 여기에는 이렇게 일요일하고 옆에 날짜를 적는 것 같아요. 그래서 3월 1일이잖아요. 그래서 내일이 개학이에요. 여기는 원래 제가 그거 공부로 쓸라 그랬거든요. 공부 계획으로 쓸라 그랬는데 네, 이거 썼어요. 뒤에 체크리스트가 따로 있는데 그거는 칸이 그냥 이렇게 줄로 돼 있어요. 줄노트처럼 그렇게 돼 있는데 그게 좀 이렇게 쓰기에는 좀 작은 줄이어서 또 좀 복잡하게 막 다 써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썼습니다. 국어활동, 국어가. 이제 저희 6학년 올라가니까 책이 좀 신기해졌더라고요. 막 국어도 국어활동이랑 국어 막 가나 다 따로 있고, 하여튼 4권이에요. 국어만 해도. <laughs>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사회는 또 5학년 때는 사회과 탐구 있었는데 이번에는 사회과 부도가 있더라고요. 아닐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알림장하고 필기도구하고. 알림장은 이제 고학년 되니까 이제 알림장이 막 앞표지들이 다 너무 좀 유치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안 그런가요? 그래가지고 제가 줄노트를 사서 거기에다가 날짜 적고 그렇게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영어 단어 정리하고, 제가 이거 학원을 다녀가지고 이제 월요일마다 단어를 치는데 오늘 내일을 쳐요. 내일을 치는데 이제 방학이 끝났으니까 영어 단어를 이제 일요일에 연습을 하고 학교에서 연습을 하고 또 집에 와서 남은 시간을 좀 해야 되는데, 그래서 여기 좀 제가 단어 공책이라고 해야 되나?
단어 수첩이 있어요. 이렇게 단어 수첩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적고 이렇게 외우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 보면 또 진짜 많죠, 이거. 짱 많아. 그리고 여기에는 이런 무늬가 또 있고요. 여기에는 메모 같은 거 할 수 있어요. 막 그림 그리거나 그냥 연습장이라고 보면 돼요. 연습장이라고 보면 되고, 또 있고, 여기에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여기는 사진 같은 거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다 칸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뭐 친구들이랑 사진 찍은 거나 아니면 여행 갔다가 여기 찍어가지고 옆에 글씨 쓰고 막 그러는 것 같아요. 또 여기에는 이런 식으로 있고, 요거는 그냥 칸. 어지럽죠? <laughs> 여기에는 아주 작은 줄. 또 여기에는 이런 게 있고요. 요거에는 일기 같은 거 쓰면 될 것 같아요. 일기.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일기는 자주 안 쓰니까. 뭐. 그리고 여기에는 일기는 짧게 짧게 쓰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체크리스트, 아까 말한 체크리스트인데요. 네. 아까 말한 체크리스트. 이런 식으로 줄이 되어 있어서 이거 한 줄만 쓰면은 다 찰 것 같으면은 여기 막 쭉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차라리 이렇게 한 칸으로 썼습니다. 체크리스트 있고요. 체크리스트도 좀 작아요. 별로 장수가 안 돼서 네, 두 장밖에 없어요. 여기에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마지막 페이지는 이런 걸로 채워줬고요. 되게 귀여워요. 여기에는 이제 뭐 적어주는 거예요. 뭐 이름하고 비데이? 그건 잘 모르겠고, 주소하고 이메일하고 핸드폰 번호, 홈페이지 뭐 그 링, 그 이메일 아닌데? 홈페이지? 저도 모르겠고, 엔드 순? 이거 마지막 말? <laughs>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서 쿠키 필통을 한번 소개를 해봤습니다. 영상 요즘 자주 올리려고 하는 편이고요. 많은 영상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다이어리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